랭앙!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병원, 대형 쇼핑몰, 학교, 은행 등 건물의 외양과 간판을 보고 어떤 용도로 쓰일 것이라고 짐작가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으레 그렇게 쓰일 것이라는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랭킹스쿨에서는 알고 보니 전혀 다른 용도로 쓰고 있었던 건물 top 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 에펠탑. 유럽 여행자들이 로망으로 꼽는 도시인 프랑스 하면 대표 랜드마크로 에펠탑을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천팔백팔십구 년 파리 만국 박람회 개최를 기념하여 세워질 때는 흉물이라며 비난을 받았지만 현재는 사진 명소이자 전망대로 많은 관광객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파리 시내를 한눈에 보기 위해 여행객들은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올라 약 이백 미터에 달하는 이 층 전망대에 오르곤 하는데요. 보통 전망대가 방문할 수 있는 최대 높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전망대 위에 또 다른 비밀의 공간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에펠탑의 전체 높이는 삼백이십 미터로 이백 미터 지점에 있는 전망대 위로 백이십 미터가 더 있는데요. 에펠탑을 세운 프랑스 유명 건축가 구스타브 에펠은 건축을 계획할 때 자신을 위한 공간을 꼭 포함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에펠탑 꼭대기에 자신을 위한 아파트를 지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집이라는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그곳에서 살았으며 일반인들은 웃돈을 줘도 공개하지 않았고 가끔 지인이나 에디슨 같은 유명 인사들을 초대했다고 합니다. 에펠탑 꼭대기에는 에펠이 집을 떠난 이후에도 출입 제한구역이었지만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는 꼭대기층까지 올라가 창을 통해 방을 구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위 육삼빌딩 옥상. 지금이야 세계 곳곳 초고층 빌딩들이 들어서면서 그 위상이 조금 낮아졌지만 천구백팔십삼 년 완공 당시만 해도 지상 육십 층 규모로 약 삼 년간 북미를 제외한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 마천루로 유명세를 떨쳤던 육삼빌딩. 물론 지금도 여의도 일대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건물로 서울시 주요 관광지에 꼽히며 국내외 다양한 여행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죠. 특히 육삼빌딩에 올라 고층에서 바라보는 도심 전망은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인지 육삼빌딩 옥상하면 막연히 서울 도심과 한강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전망대보다 더 위층, 그러니까 더 올라갈 곳이 없는 옥상에 전혀 예상치 못한 용도의 시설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바로 경계용 군대 시설인데요. 육삼빌딩은 서울 시내 건물 중에서도 상당한 높이를 자랑하는 덕분에 옥상에 서면 사방을 보다 쉽게 관찰할 수 있어 도심 지역 비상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부대 인력이 군장비를 설치해놓고 상시 경계를 서며 서울 도심을 불철주야 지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삼빌딩 옥상은 일반인의 출입이 엄격히 제한되었는데요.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위치가 노출되면서 현재는 다른 건물로 위치를 옮겼다고 합니다. 참고로 국방부와 협의해 건물 옥상에 경계용 군대시설을 설치한 사례는 육삼빌딩 포함 업무시설, 주상복합건물, 호텔, 아파트 등 스물여섯 곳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위 학교 도서관. 학교라면 교실이나 특별활동을 진행하는 공간은 물론 도서관이 있기 마련이죠. 학교 규모나 재정 상태에 따라 보유 도서 권수나 도서관의 크기는 달라질 수 있지만 학생들을 위한 도서관 설립에 교육청으로부터 일정 부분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어 현재 전국 대부분의 학교에서 도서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지난해 전북 전주시의 한 사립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위한 도서관을 책 읽는 공간이 아닌 다른 용도로 사용해 논란이 된 바 있는데요. 바로 학교재단 설립자인 전 이사장과 전 이사장의 부인이 오 년 전 교육청으로부터 십억 원을 지원받아 지은 도서관과 특별활동 교실을 개조해 학생들 몰래 주거시설로 꾸며놓고 사용한 것입니다. 고급 소파에 운동기구, 개인 화장실과 샤워기까지 그야말로 아방궁을 연상케 하는 살림살이를 가져다 놓고 비밀스러운 생활을 이어간 두 사람. 거기다 교실을 주거공간으로 개조하는 데 든 비용도 학교 돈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자아냈죠. 아이들이 책을 읽으며 마음의 양식을 쌓아야 할 공간에서 불법 거주를 일삼은 전 이사장 부부 때문에 아이들은 시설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비좁은 공간으로 쫓겨나야만 했다는데요. 이와 비슷한 교내 불법 거주 사건이 과거에도 한 차례 있었다고 하니 회계 절차나 학교 운영에 있어서 다소 폐쇄적인 사립학교의 경우 보다 타이트한 관리 감독이 필요할 것 같네요. 일 위 예식장. 결혼식과 피로연이 진행되는 예식장이라면 고딕풍의 화려하고 이국적인 건물 외관이 특징이죠. 서울시 영등포구 선유동에 위치한 이 건물 역시 얼핏 봐도 웨딩홀을 떠올리게 하는 건물 디자인이 눈에 띄는데 사실 결혼식과는 하등 상관없는 세무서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영등포 구민들의 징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영등포 세무서가 사각형 건물에 특색 없는 외관이 대부분인 일반 세무서와 전혀 다른 건물을 갖게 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숨어 있다는데요. 원래 영등포구 문래동에 있는 구로세무서와 같은 단지 내에 자리했던 영등포 세무서는 좁은 사무공간으로 인해 이전을 고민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한 예식장이 본관을 비롯 두 개 건물을 현금 대신 물납하면서 이 건물을 그대로 수용해 옮겨간 것이라고 합니다. 즉, 정부가 땅과 건물을 매입해 세무서를 조성한 게 아니라 사유재산이 국유재산화되면서 관공서가 입주하게 된 특이 케이스인데요. 영등포 세무서 관계자에 의하면 다른 청사에 비해 층고가 높아 여름에 더 시원하고 답답함이 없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현재 새 청사 건물을 짓고 있어 내년 삼월이면 완공돼 청사 이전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일상 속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건물들이 생각지도 못한 용도로 사용되는 사례들을 살펴보니 흥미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얼마나 더 많은 건물들이 실제 용도와 다르게 쓰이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